안녕하세요. 3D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 컴퓨터 책상 지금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뭘 하려냐 하면은 제가 구입을 한 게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거 레이싱 휠이에요. 로지텍 G27이라고 그 레이싱 게임 할 때 사용하는 휠인데요. 제가 이거를 샀습니다. 3D 운전교실 만들면서 슈퍼카들 이게 제가 뭐 슈퍼카를 운전해 본 적이 없으니까 감을 못 잡는 거예요. 이거를 얘가 시속 100km 가다가 커브를 틀면 밀리는지 아니면은 그냥 안 밀리고 쭉 가는지 뭐 전혀 모르니까 제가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3D 운전교실 만드는데 제가 참고하려고 이거를 샀습니다. 이게 새 거는 50만원 넘는 건데 중고나라에서 24만원에 샀습니다. 저기 밑에 클러치, 브레이크, 악셀, 페달 다 보이시죠? 그리고 이게 기어, 수동 기어고 여기 핸들인데 모터가 달려 있어서 지가 돌아가요, 핸들처럼. 여기 요거는 이제 기어 바꾸는 거, 요 안에 거. 지금 보고 계신 게임은 요거는 프로젝트 카스 2라고 레이싱 시뮬레이션 게임이에요. 그래서 물리 엔진을 사실성 있게 많이 구현한 게임인데 정말 좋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람보르기니도 있고 페라리도 있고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참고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가볼게요. 이 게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참고하기 되게 사실성 있게 만들었어요. 지금 이제 요거는 이제 view 바꾸는 거 1인칭, 이제 실내 이렇게 여러 가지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발로 누르면은 자, 앞으로 갑니다. 이거 소리도 엔진음도 좋고 이게 여러 가지 게임들이 있는데 이거 괜찮더라고요. 프로젝트 카스. 지금 저는 이거 기어는 오토로 설정해 놨습니다. 수동으로 안 해놓고.
아주 좋아. 이거 막 핸들이 이게 저기 모터가 달려 있어 가지고 지가 돌아. 아유. 제가 사실 이거 살면서 이 레이싱 휠을 제가 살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저는 이거 꿈에도 살 줄을 몰랐어요. 이 비싼 거를. 3D 운전교실 좀 더 좀 잘 만들어 보겠다고 실력은 없지만 샀습니다. <laughs> 비싼 돈 주고 샀습니다. 이거 잘 여기서 많이 자동차들 세팅 그런 감도 같은 것들을 많이 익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프로젝트 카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이거 하고 플레이스테이션까지 사려고 그랬는데 너무 비싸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란투리스모 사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제 노트북에서 돌아가는 프로젝트 카스 2를 알게 돼가지고 정말 좋습니다. 이게 정말 사실성이 있고요. 지금 제 노트북은 게이밍용 노트북인데 CPU는 i7 7700 HQ 삼성 게이밍 노트북이고요. 그래픽카드는 GTX 1050. 예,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GTX 1060 그런 건 아니고 1050이면은 보통 정도 수준인데도 프로젝트 카스는 잘 돌아갑니다. 자, 이게 자동차 그래픽도 끝내주고 물리 엔진도 끝내주고요. 어우, 너무 만족해요, 이 게임. 지금 보니까는 제가 이 시속, 자, 시속을 보려면은, 자, 지금 이게 시속이 나오는데, 자, 40km, 50km. 이 슈퍼카들이 한 70km에서 제가 그 커브를 틀어볼게요. 어떻게 되나? 아니다, 100km 정도에서 한번 틀어볼게요. 여기 다 굽이굽이래 가지고 속도를 낼 수가 없네요. 이게 지금은 제가 테스트 맵에서 테스트하고 있고요. 이게 레이싱 서킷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서킷에서 경주도 할 수 있고 온라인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100km 나오네. 밀렸죠 지금? 이 아무리 슈퍼카라도 100km 정도에 달리다가 그 커브 틀면 밀립니다.
오, 오, 자. 여기서 이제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돌려서 볼 수도 있고, 예, 그리고 내부로 가서 이걸 누르면은 이제 옆에 이 오른쪽 걸 누르면은 오른쪽 사이드 미러를 다 볼 수가 있어요. 좋죠? 그리고 저기 핸들에 불이 들어오면은 실제 이 레이싱 휠에도 불이 들어와요. 아! 네, 여러분, 3D 운전교실 잘 만들어 보겠다고 초보 제작자가 구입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모바일 게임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더 노력하면은 좀 더 현실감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더 열심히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3D 운전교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